전국에서 양식장 규모가 가장 큰 남해안은 해마다 적조나 고수온 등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. 이런 피해를 덜 수 있도록 어장 환경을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도입됐다고 합니다. 보도에 정영민 기자입니다.
올여름 가두리 양식장 어류 칠백만 마리를 폐사시킨 고수온. 지난해에는 사백만 마리가 넘는 어류가 적조로 폐사했습니다. 해마다 가을 태풍은 양식장 구조물까지 초토화시킵니다. 이런 수산재해에 대비할 수 있는 어장관리 시스템이 남해안 양식장에 처음 도입됐습니다. 배를 타고 양식장에 가지 않아도 스마트폰으로 양식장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씨씨티비는 도난사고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.
산소가 이제 없고 적을 때는 하나도 없을 때는 좀 뭐 절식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있을 때는 이제 사료로 조금 조금씩 이제 주고 이제 이런 게 이제 순차적으로 바뀔 수 바꿔가면서 이제 우리가 마음대로 이제 할 수 있는 게고.
무엇보다 수온과 용존산소량, 염분의 수치 측정이 실시간 가능해 각종 재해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것. 이런 수치에 따라 사료 공급도 자동으로 할 수 있어 인건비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. 특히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양식이 적합한 해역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.
관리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저희들이 체크해서 성장 모듈을 개발하고 그런 모듈에 따른 사료 공급량이라든지 그런 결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는.
전국에서 처음으로 어장관리 시스템을 설치한 양식장은 스물다섯 곳. 통영시는 내년 사월까지 양식장 서른 곳에 이 스마트 어장관리 시스템을 추가 도입한 뒤 매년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.